자, 안녕하십니까. 자, 2019년 2회 전기산업기사 전기기기 강의입니다. 2019년 2회 전기기기 산업기사 기기 문제입니다. 자, 문제 1번. 자, 단상 변압기 세대를 가지고 델타 델타 할 때. 자, 우리 델타 델타 하면은 델타 C는 전압이 같다. VL, VP. 그 다음에 이건 중성점 접지가 불가능하다. 그 다음에 델타 델타의 장점은 3고조파 전류가 외부에 발생하지 않는다. 이런 건 다 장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세대 운전 중 한 대가 고장나면 V결선으로 운전할 수 있다. 외부에 순환 전류가 외부에 나타나지 않으므로 좋은 장점은 통신 유도 장애가 발생하지 않는다. 이건 다 장점이 됩니다. 단점은요. 중성점 접지를 할 수 없다. 단계적인 절연은 Y결선이 좋은 거고요. 답은 2번입니다. 다시 말하면 VP가 루트 3분의 1의 VL이 되는 것은 이것은 델타가 아니라 Y결선이 되겠죠. 자, 문제 2번. 자, 우리 2번은 누설 변압기에 필요한 특징은 수화 특성입니다. 부하전류가 증가하면 전압이 급격히 뚝 떨어지는 것. 무슨 특성? 수화 특성. 자, 누설 변압기, 그 다음에 차동 복권 발전기, 용접기 다 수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답은 1번이야. 자, 문제 3번. 자, 권선형 유도 전동기에서 저항기동은 이게 바로 2차 저항기동이죠. 이거요. 슬립, 새로운 슬립, 이거죠. 슬립이 증가하면, 2차 저항이 증가하면 슬립도 따라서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권선형 유도 전동기에서 기동 시에 2차 저항을 조절해서 속도나 토르크를 제어하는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 토르크는 그래요. 기동 토르크는 증가하고 최대 토르크는 일정하게 유지를 시킨다. 자, 여기서 하나 더 비례추이를 할 수 있는 것 중요한 거야. 비례추이. 비례추이 가능한 것은 뭐냐? 이 전류야, 전류. 물론 전류는 1차 전류, 2차 전류 다 비례추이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토크, 역률.
이게 다 가능한 거야. 예. 토르크, 역률, 1, 2차 전류, 비례추이가 가능하죠. 여기에 반해서 효율, 출력, 동손 이런 경우는 비례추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 3번은 저항제어 장점은 그래서 구조가 간단하면서 하나의 2차 저항을 삽입해서 제어 조작이 용이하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3번은 3번이에요. 4번은 비례추이할 수 없는 건 2번 출력이 됩니다. 출력이 된다. 자, 문제 5번. 자, 감자 기자력에 대해서 물어봤죠? 자, 감자 기자력은 파이분의 2세타, 그리고 2 AP분의 IAZ라고 합니다. 물론 이런 값들은 이미 고정된 상수 K값이죠. 그래서 이 세타라는 중성축과 이루는 각, 즉 세타만큼 브러쉬가 이동했을 때 이 감자 기자력의 크기가 변화가 되는데요. 이 값을 K로 놓으면 K 파이분의 2세타가 답이 된다. 자, 5번 답은 2번입니다. 자, 문제 6번. 동기발전기에서 단락시험, 무부하 시험에서 구할 수 없는 건 뭐냐? 그러면 여기 문제에서는 과연 부하일 때 발생하는 건 뭐냐? 부하. 바로 전기자 반작용이야. 그래서 전기자 반작용은 부하 전류가 흐르고 있을 때 발생함으로 무부하 시험에서는 전기자 반작용이 발생했을 때 무부하 시험에서 구할 수가 없다 해서 6번은 4번이 됩니다. 자, 7번이요. 속도 변동률은 원래 이거죠. 속도 변동률은 무엇분의 정격 속도분의 무부하 속도 빼기 정격 속도입니다. 근데 이걸 하나의 역기전력으로 표기하면 정격, 무부하 빼기 정격에도 속도 변동률은 똑같이 계산이 되겠죠. 자, 우리가 전동기에서 기전력은 V 마이너스 IA RA가 됩니다. 자, 먼저 정격일 때는 EC라고 할까요? 자, 정격 전압이 105, 전기자 전류가 50, 전기자 저항이 0.1 해서 이 값이 100V가 돼요. 이게 정격이야. 그럼 무부하일 때는 얼마냐? 무부하일 때는. 자, 얘 값은 106이 됩니까? 106에서 자, 5, 5, 10 곱하기 10인가요? 10 곱하기 0.1이 되네요. 그래서 빼주면 105V가 됩니다. 자, 여기서 속도 변동률은 항상 기전력 이놈은 이렇게 되죠. 뭐 K 파이 N이 되니까 이게 속도 변동률이 역기전력과 비례관계를 갖습니다. 그래서 100분의 100분의 105 빼기 100. 그래서 답은 5%의 속도 변동률이 되겠다. 7번의 답은 2번이 됩니다. 그렇죠. 8번. 직류 직권 전동기의 속도 제어에 사용하는 기기는 뭐냐? 초퍼죠? 초퍼는 DC에서 DC로, 다른 DC로 변환할 때 사용하는 속도 제어가 되겠죠. 뭐 인버터는 직류를 교류로, 그 다음에 dual 컨버터는 정류기나 인버터를 두 가지 상태로 운전하는 거죠. 정류기, 인버터 두 가지 상태로 운전하는 것을 dual 컨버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사이클론은 뭡니까? 하나의 주파수 변환 장치입니다. 교류 전력의 주파수의 변환 장치를 사이클로 컨버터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 교류 전동기 속도 제어에 사용한다. 8번은 1번이 됩니다. 자, 이제 문제 9번. 자, 유도 전동기의 극수가 6극, 슬롯, 홈수, 인접한 슬롯 사이의 전기각이 얼마냐? 우리 기계각과 전기각의 관계식을 알아야 합니다. 자, 문제에서는 전기각을 물어봤네요. 전기각, 기계각 곱하기 2분의 P가 기계각을 전기각으로 환산하는 값이 됩니다. 물론 이때 기계각은 360도를 매극 매상, 다시 말하면 슬롯수가 몇 개입니까? 36개죠? 그래서 슬롯당 각도가 바로 기계각이야. 그 다음에 극수가 6극이면 2분의 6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30도가 되겠네요. 30도. 자, 9번 답은 1번 30도입니다. 자, 문제 10번. 자, 우리 정류 말기 이거죠? 자, 이건 직선 정류. 가장 이상적인 거야. 1번. 그 다음 이런 정류는 정연정류. 이건 뭡니까? 정연정류는 두 번째는 가장 양호한 정류. 이상적이고 양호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B번 있죠? 이게 바로 정류 말기에 발생하는 부족정류입니다. 불꽃이 발생해요. 정류 초기에는 이것도 불꽃이 발생하고 이걸 과정류라고 해요. 과정류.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C는 과정류, 말기에 발생하는 B는 부족 정류가 발생합니다. 답은 10번에 2번이 됩니다. 자, 11번 맥동률이 가장 적다. 맥동률은 무엇분의 뭡니까? 맥동률은 직류분의 크기분의 이거 크기분의 교류분의 크기 곱하기 100이 맥동률이야. 그래서 맥동률은 상수가 커질수록 단상보다는 삼상, 반파보다는 전파. 그래요. 그래서 뭐 단상, 반파, 단상, 전파, 삼상, 반파, 삼상, 전파. 1이 갈수록 어떻게 돼요? 맥동률이 가장 적어진다. 이건 삼상 전파가 바로 4%뿐이 안 돼요. 가장 적죠? 물론 여기서 가장 큰 것은 단상 반파 121%입니다. 그리고 48%, 17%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1이 갈수록 상이 크고 전파일수록 맥동률은 적다. 그 다음에 맥동 주파수는 뭐 F, 2F, 3F, 6F라고 하죠. 그래서 삼상 전파가 맥동률이 가장 적다. 4번입니다. 자, 문제 12번이요. 자, 문제 12번은 자, F1, F2 극수 P1, P2의 관계입니다. 이 동기속도 NS가 P분의 120F예요. 그래서 이 동기속도는 극수와 주파수 비례한다. 다시 말하면 P1일 때 F1이 되면 P2일 때 F2가 돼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이놈과 이놈 위치를 바꿔봐. 위치를 바꿔주면 F2분의 F1은 P2분의 P1이 성립하게 된다. 물론 이거 대각선 곱해주면 F1, P2, P1, F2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죠. P1, F2는 P2, F1 이런 식으로 성립해요. 네. 뭐 해설란에 좌우지간 P1, F1이 아니고 P1, F2야. 해설란을 좀 수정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12번 답은 3번이 됩니다. 3번이 되겠다.
자, 이제 13번. 단락비가 큰 기계. 일단 단락비가 크면 철기계입니다. 단락비가 크면은, 예, 이놈이 만약에 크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ZS 동기 임피던스는 적고, 적은 건 뭐뭐가 있습니까? 이것만 적은 게 아니라, 그렇죠. 전압 강하, 전압 강하, 전압 강하, 전압 변동률, 이런 값들은 다 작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철손이 증가하니까 단락비가 크면은 철손이 증가합니다. 왜 철이? 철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니까 철손이 증가해요. 철손이 증가하면 그만큼 효율이 감소하게 된다. 그래요. 효율이 감소합니다. 그리고 좋은 장점으로는 전기자 반작용이 적고, 지금 단락비가 큰 동기발전기야. 전기자 반작용이 적고 안정도가 향상이 되고, 그리고 출력도 증가하게 된다. 이게 다 좋은 장점이야. 과부하에 대한 내량도 증가해요. 과부하. 그렇죠. 그리고 충전 용량도 커진다. 자, 여기서는 전압 변동률이 크다가 틀린 답이 돼요. 3번. 자, 14번. 운전 중 단락이 발생하면, 운전 중 단락이 발생하면은 결국은 처음에는 단락 전류가 증가해요. 예. 그래서 전기자 전류가 증가하고, 전기자 전류가 증가하면 어떻게 돼요? 이 전기자 전류가 증가하면 그만큼 전기자 반작용이 그만큼 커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전기자 반작용이 커지면 감자작용이 발생해요. 감자작용이 발생하면 이제 반대로 기전력이 감소하고, 이게 다음에 기전력이 감소하고, 반대로 기전력이 감소하면 이제 전기자 전류가 어떻게 돼요? 감소하면서, 예, 작은 단락전류가 흐르게 돼요. 작은 단락전류가 흐르게 된다. 그래서 14번은 4번이 돼요.
자, 문제 15번. 자, 직류전동기 속도 제어에서 광범위한 속도 제어가 가능하며, 아, 그래요. 자, 직류전동기의 속도 제어는 크게 이거죠. 전압 제어, 저항 제어, 계자 제어가 있다. 이 전압 제어가 바로 레오너드 방식과 이글러 방식이 있는데요. 이 전압 제어의 가장 좋은 장점은 속도 제어 범위가 광범위하다. 그래요. 그리고 전압 제어는 효율도 좋고 다만 단점은 설치 비용이 많이 든다는 거다. 이건 전압 제어는 이 V는 정 토크 제어라면 자속 제어, 계자 제어는 정출력 제어라고 해요. 정출력 제어다. 자, 여기서 답은 15번에 2번입니다. 전압 제어. 자, 문제 16번. 권선법을 분포권으로 하면 뭐냐? 분포권은 뭡니까? 가장 좋은 장점은 분포권으로 했을 때는 고조파가 감소하면 파형이 개선돼요. 그래서 이 분포권 그리고 단절권 이 두 가지는 파형을 좋게 한다. 파형. 파형이 증가해요. 근데 이거나 이건 다 뭡니까? 실제로 코일의 권수가 동량, 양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 유기 기전력이 감소해요. 기전력. 이 기전력이 감소하면은 바로 누설 리액턴스 감소해요. 이것도 감소해요. 자, 기전력 감소, 누설 리액턴스 감소. 그리고 이렇게 되면 또 과열도 방지해요. 과열 방지. 열을 방지한다. 이런 장점이, 이건 단점이죠. 기전력 감소하는 건. 리액턴스 감소나 과열 방지는 분포권에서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 파형을 개선할 수 있다. 자, 16번의 답은 2번이 됩니다. 자, 17번. 부하 역률이 60%일 때, 그러면 여러분들 역률이 최대일 때는 이렇게 되죠. 코사인 세타는 P의 제곱 Q의 제곱분의 P라고 합니다. 이놈이 얼마일 때? 0.6일 때 최대야. 그러면 역률이 1일 때는 어떻게 돼요? 역률이 1일 때는 P의 코사인 세타 Q의 사인 세타에서 이놈이 1이 되면 이것은 0이 돼요. 그래서 역률이 1일 때는 바로 이렇게 됩니다. 전압 변동률 값이 퍼센트 저항 강하 P값과 같다. 그래서 이놈이 3%면 P도 3%가 되는 거야. 그래요. 그러면 이 식을 가지고 P가 3%, 역률이 0.6이면 이 Q값을 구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Q값을 구한 다음에 역률이 80%일 때 전압 변동률 값을 구하면 된다. 서로 바꿔봐, 이거. 바꿔주면 이렇게 되죠? 루트 P의 제곱 Q의 제곱은 역률 코사인 세타분의 P가 됩니다. 그리고 이 루트를 없애주면은 이게 제곱이 되죠. 이게 제곱이 된다. 이렇게. 그리고 이 Q의 제곱은 다시 이름이 넘어가요. P의 제곱으로. 결국 Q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역률 코사인 세타분의, 즉 0.6분의, 자, P가 퍼센트 저항 강하 3이 됐죠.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P의 제곱, 이게 3의 제곱 해서 이 값을 계산하면 이게 4가 나와요. 자, 이제 역률이 0.8일 때 전압 변동률을 물어봤으니까, 자, P가 3, 0.8, 4 곱하기 0.6. 자, 이게 0.8이면 이건 0.6이죠? 삼각함수 공식에 의해서 2.4, 2.4에서 전압 변동률은 4. 그래요. 8이 되겠다. 4.8%가 되겠네요. 예. 답은 4.8에서 3번이 됩니다. 그래요. 자, 문제 18번. 우리 복권 발전기에서 외부 특성 곡선을 물어봤습니까? 자, 이게 부하전류고 이게 전압이야. 그럼 이 전압을 우리는 무부하 전압이라고 하죠. 다시 말하면 정격 전압이 무부하 전압보다 이렇게 크다. 이게 곡선이 크게 되면 이것을 우리는 과복권이라고, 과복권. 과복권. 또는 직권도 이거예요. 근데 우리 평복권은 이 전압이 정격 전압과 무부하 전압이 같을 때, 거의 같을 때는 이것을 평복권이라고, 평복권. 이것보다 줄어든다, 줄어든다. 가장 밑에 있는 건 차동복권, 그 다음에 부족복권. 이 사이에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타이어 전압 분권은 이 사이에 있죠? 자, 여기서는 과복권이 답이 되겠습니다. 1번인가요? A죠. A가 된다. 자, 이제 문제 19번 그리고 20번 두 문제를 봅니다. 자, 19번은 부하 용량과 자기 용량에 대한 관계식을 알아봅니다. 자, 이거요. 부자 VH. 자, 하이, 로우. 그럼 자기 용량은 어때요? 자기 용량. 자, 우리 하이 값은 승압된 전압이 220이요. 220 빼기 200이야. 곱하기 부하 용량 곱해주면 되겠죠? 자, 부하 용량이 30이야. 그래서 곱해주면 이 자기 용량 값은 2.73의 kVA가 되겠다. 자, 19번 답은 1번입니다. 자, 문제 20번. 유도전동기에서 공간적으로 본 고정자에 의한 회전자계. 그래요. 항상 이 고정자에 의한 회전자계하고 또 하나는 회전자에 의한 회전자계하고, 이건 위상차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항상 이 두 가지는 위상이 동상이 동상. 위상차 없는 동위상이 됩니다. 동상으로 회전하게 된다. 자, 20번 답은 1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19년 2회 전기산업기사 전기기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